운동하니까 기분이 좀 어때요?
I'm feeling very good.
아, good? <laughs> 운동하니까 기분이 좀 어때요? <laughs> Shiny? <laughs> 운동하니까 기분이 좀 어때요?
I love playing badminton. It's a good exercise, a good workout.
아우, wow. <laughs> 아, 운동하니까 기분이 좀 어때요?
It's good playing badminton. It's a very good exercise.
우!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실내 배드민턴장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운동을 좋아해서 배드민턴 동호회 활동을 조금 했었거든요. 어, 배드민턴 운동은 생각보다 격렬하고 운동량이 많은 운동이라 배드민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드민턴 치는 모습만 봐도 즐거웠어요. 필리핀에 이런 체육시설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어, 이런 체육시설에 처음 가보거든요. 어, 그리고 처음 보았어요. 어, 입장료는 일 인에 백오십 페소, 한국 돈으로 약 삼천육백 원 정도 되겠네요. 이곳 시설은 잘 정리가 되어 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배드민턴을 열정적으로 즐기고 있었습니다. 운동이 끝나고 나면 샤워할 수 있는 장소와 잠시 쉴 수 있는 카페도 함께 있었습니다. 어, 한국의 웬만한 실내 체육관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었어요. 열정적으로 배드민턴 치는 모습을 보니 어, <laughs> 왠지 멋졌어요. 저도 코트에서 배드민턴을 함께 즐기고 싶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남녀 구분 없이, 어, 즐겁게 배드민턴을 치고 웃는 모습을 보니, 어, 운동은 인생을 살아가는, 어, 활력소인 것 같더라고요. 배드민턴 잘 치는 사람은 초보자를 가르쳐 주기도 하고요. 어, 팀을 이루어 복식으로 배드민턴을 치기도 했었어요. 모두 배드민턴을 즐기고 있었고 행복해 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에는 <laughs> 저희도 이곳에서 이곳 사람들과 배드민턴을 쳐보고 싶네요.
어, 필리핀이 지금 우기라 매일 비가 오거든요. 어, 그런데, 어, 이런 실내 체육관이 있다면은 이런 실내 체육관에서, 어, 운동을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 모두가 건강하기를 희망하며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어, 저는 필리핀에 골프 시설만 잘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요. 어, 이런 생활 체육 시설도 지역 곳곳에 있는 것 같아요. 어, 실내 탁구장도 있다고 하니깐요. 다음에는 거기도 방문을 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어, 바이러스 상황에 생활에 답답함을 느끼시는 교민분들은 이 장소를 방문해서 운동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배드민턴 라켓을 하나 구입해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laughs> 운동을 하니까 기분이 좋고 건강해지는 느낌이라고 말하는 필리핀 사람들. 어, 저는 작은 배움을 여기서 또 얻네요. 항상 저희 채널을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Salamat po. 영상 뒤편에는요, 열정적으로 배드민턴을 치는 필리핀 사람들의 모습이 담겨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I'm feeling very good.
<laughs>
I love playing badminton. It's a good exercise, a good workout.
아우.